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창업지원단 겸임교수로 기업가정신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강재학 교수입니다. 현재 한국청년기업가정신재단에서는 벤처 디스커버리, 창조적 자기다움, 솔루션 디스커버리 챕터를 교육 담당하고 있습니다. 창조적 자기다움, 솔루션 디스커버리 챕터에서는 숨겨진 고객의 니즈까지도 찾아내어 창조적 혁신 아이디어로 고도화해 나가는 과정과 함께 그를 기반으로 제품 컨셉 디자인 및 시제품 제작까지 나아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벤처 디스커버리는 이론 중심의 기존 기업가 정신 교재들과 달리 학생들이 직접 스텝별로 실습을 통해서 핵심 내용을 자연스럽게 파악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그러한 실습 중심 교재입니다. 어, 학생들은 본 교재를 통해서 단순히 창업자의 머릿속에서 만들어내어지는 아이디어가 아니라 고객들이 정말로 필요로 하는 어, 그러한 아이디어로 어떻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지 체계적인 방법론을 본 교재를 통해서 학습해 나갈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이 이 교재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효과적입니다. 퍼스널 디스커버리는 개인 실습을 유도하는 데 있어서 효과적이고, 솔루션 디스커버리 이후부터는 조별 실습을 통해서 학생들이 서로 토론하고 발표하고 하면서 매우 즐겁게 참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러한 아이디어들이 조별 활동을 통해서 발전되어 나가는 것을 보면서 학생들이 깨닫고 또한 참여를 즐거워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